타일을 빨리 붙여보고 싶은 생각에 진짜 열정적으로 걸레질을 하면서 깨달은 게, 아, 내가 청소기를 먼저 안 했구나. 안녕하세요, 아야빠입니다. 여기는 19년 된 오피스텔 현관인데요. 그동안 한 번도 손을 안 댄 곳이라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를 좀 바꿔볼까 해요. 오늘은 좀 특별한 재료로 준비했는데요. 바로 쉬움타일이라는 데코타일이에요. 지금 이건 화이트 마블 무늬예요. 한 박스에 45cm 정사각형 타일이 8장 들었고 180에 90cm 정도 커버할 수 있는 양이에요. 두께는 2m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무광이고 표면에 약간 엠보싱이 있어서 질감도 좀 고급스럽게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재밌는 게 뒷면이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종이를 벗겨내면 끈끈이가 있어서 기존 타일면 위에다가 그냥 쉽게 덧붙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. 결과가 어떨지 너무 궁금해서 오늘 완전 기대됩니다. 타일은 바닥면 가운데에 원장이 들어가고 양 옆에 자른 타일을 붙일 생각이에요. 한 장 붙이고 굳이 그 위에 올라가서 새거 기분을 한번 느껴봅니다. 두 번째 타일은 한쪽을 곡선으로 재단해서 붙여야 했는데요. 제가 잘라낸 방법을 말씀드리면 타일을 벽까지 붙이고 두 장이 겹치는 부분 두께를 사각형 카드보드에 표시했어요. 그 다음 그것보다 살짝 더 여유를 둔 자리에 펜을 위치시키고 카드보드를 타일 모서리와 수평을 유지한 채로 벽을 따라 이동시키면서 타일에 표시를 하는 거예요. 그 선을 따라 칼로 금을 긋고 부러뜨리면 재단이 끝났어요. 이제 먼저 붙인 타일 모서리 쪽부터 맞춰서 붙여주면 잘 맞네요. 옆쪽에 붙일 타일 자를 때는 타일 겉면이 보이게 들고 한쪽 모서리에 대고 길이를 체크, 반대쪽 모서리에 대고 길이 체크 한 다음에 자를 대고 칼금을 긋고 꺾어서 부러뜨렸고요. 바닥에 붙일 때는 자른 면이 벽 쪽으로 가도록 돌려서 붙여주면 돼요. 잘 맞네요. 이쪽 모서리엔 현관 문틀이 있어서 그 자리도 잘라서 붙여야 했는데요. 일단 좀 전에 옆쪽 타일 잘랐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타일을 잘라주고요. 문 쪽 틀에 가져다 댄 다음에 문틀 두께와 중간에 꺾인 부분을 체크해주고 옆으로 옮겨서 측면 두께와 중간에 꺾인 부분을 다시 가늠해서 체크해줍니다. 이제 수직선을 그어서 연결된 교차점을 이용해서 사선을 긋고 그 부분도 역시 커터칼로 잘라줍니다. 연필로 그은 선은 물티슈로 쉽게 지울 수 있었고요. 이 부분도 잘 맞네요. 옆쪽 문틀도 같은 방법으로 잘라줬는데요. 바닥면이 살짝 틀어져 있어서 한쪽이 약간 안 맞더라고요. 그 부분은 커터칼로 필요한 만큼 깎아냈어요. 제가 지금 여기까지 작업하는데 30분도 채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커터칼과 자만 가지고 현관 바닥을 교체할 수 있으니까 이거 진짜 너무 편하더라고요.
작은 오피스텔이라 현관 바닥 모양이 이상해서 이거 타일 붙일 때 고생 좀 하겠다 생각했었는데 쉬움 타일로 선택하길 잘한 것 같아요. 여기 굴곡진 부분 자를 때도 다른 도구 없이 그냥 타일을 위에다 올려놓고 아래쪽에 벽면을 따라가면서 연필로 금을 그었어요. 이건 처음에 한번 할 땐 실패했고 두 번째에 성공했어요. 저는 촬영하면서 붙이는 거라 작업 시간이 좀 길게 걸린 편인데요. 여기까지 다 하는데 한 1시간 정도? 그것도 채 안 걸린 것 같아요. 만약에 오늘 작업을 진짜 타일로 했다면 그라인더 소음과 먼지에 갇힌 채로 멘붕을 경험하고 있을 거예요. 벌써 마지막이네요. 여기까지 해서 타일 붙이는 건 다 됐고요. 마지막으로 전체 모서리에 실리콘을 싸서 마무리하면 현관 바닥 타일 교체가 끝나게 되네요. 짜잔! 여기도 짜잔! 여기는 싱크대 있는 부분 바닥인데요. 여기도 깔아봤어요. 여기 깔 때는 알루미늄 재료 분리대라는 걸 경계 부분에 같이 붙여서 마감해줬고요. 여기도 다 붙이는데 1시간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다만 지금 이 타일은 현관이나 베란다는 괜찮지만 온돌방 바닥 같은 데 깔았을 때는 나중에 좀 수축해서 타일 사이가 좀 벌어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시공하는 게 워낙 쉬워서 나중에 벌어지면 다시 갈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다 했어요. 예.